네. 천국을 누리는 방법이라는 제목입니다. 요즘 돼서 한번 이 천국에 대한 복음을 좀 나눠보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렇다고 또 이 천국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이제 시작은 하지만 또 결국에는 열심히 살으셔야 됩니다. 이제 하는 뭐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찬양을 했죠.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예, 제가 좀 개인적으로 부탁을 드린 찬양이에요. 새로운 거 자꾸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이렇게 좋은 것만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제가 이번에 기도회를 이제 생각하고 기도회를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라는 이 찬양 그리고 이 가사가 제 마음 가운데 이제 좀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옳으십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언제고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잘못된 것이 있으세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실수가 있으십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네, 여러분, 이 말이 가지고 있는 그 무게를 아셔야 해요. 가사 가운데 그렇게 나와요. 이러하든지 저러하든지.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일들이요, 때로는 이럴 수도 있고 때로는 저럴 수도 있어요. 그리할 때도 있고 또 그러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늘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옳은 길이다 하는 것. 그래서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응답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멘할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우리에게 먼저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믿음대로 고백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제 마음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이제 내일부터 이제 기도회가 시작이 될 때에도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원하시는 그 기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고 하나님이 원하셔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겁니다. 그러나 그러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또 다르게 인도하실지라도 아멘으로 또 순종하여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싶은 저의 개인적인 이번 기도회에 관한 마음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마음을 가지시고 함께 기도회에 참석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말씀을 봅니다. 그럼 천국이라고 하는 것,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까요?
하루는 주일학교 교사가 아이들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가겠니? 매일매일 교회에 나와서 청소를 하거나 아니면 너희들에게 내가 좋은 것으로서 가르쳐주고 좋은 것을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어주면 천국에 갈 수 있겠니? 라고 물었더니 아이들이 아니요 라고 대답을 했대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다 갖다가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바친다면 천국에 가겠니? 라고 이야기를 물었더니 또 아이들이 하는 말이 아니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대요. 선생님 마음에 뭔가 좀 기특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들아, 천국에는 어떻게 해야 갈 수 있을까? 라고 했더니 맨 뒤에 있는 어떤 아이가 손을 듭니다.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선생님, 죽어야 천국에 가지요. 맞습니까? 네. 죽어야 천국에 가요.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에서도 천국은 우리에게 이미 임한 줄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말씀하시잖아요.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라. 천국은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에 살아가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루에 눈을 뜨면 근심하고 걱정할 일이 얼마나 많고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것이 천국이라면 내가 뭐하러 천국에 갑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천국이라고 하는 것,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주어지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에 임하는 것이죠. 성령이 내 안에 계셔서 그 안에서 누리는 평안함, 그 안에서 주시는 은혜가 풍성함으로 내가 행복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리는 천국이요. 또 그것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는 것이 천국의 모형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아, 나는 천국의 사람이고 천국의 시민이고 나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려야 된다라는 그 마음, 그 욕심을 가지셔야 돼요. 뭐 아이가 대충 살다가 뭐 천국 가서 잘 살면 되겠지 뭐. 뭐 여기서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괜찮아. 천국에 있으니까 참고 참고 또 참고 그냥 죽어라 참다가 천국 가서 다 보상받으면 되지. 이 마음도 뭐 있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리라 하는 그러한 마음의 소원을 갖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그 천국을 온전히 누릴 수 있을까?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첫째로 예수를 믿음이라 하는 것이죠. 18절 말씀에 보니까 홍해의 광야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러면서 광야길을 가기 위해서 무엇을 건너게 되어져요? 홍해길을 건너죠. 여러분, 이 홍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이 홍해를 건너게 하셨을까요? 물론 홍해로 가는 길이 최단기간이에요. 가장 짧은 길입니다. 가장 짧은 길로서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이 홍해를 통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10장 2절 말씀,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것은요, 그 물 사이를 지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오늘날 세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는 누가 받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받는 것이 세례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받는 세례, 그것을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면서 동일하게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미 예수를 그들이 믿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의미로서 오늘 우리 가운데에 전하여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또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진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늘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리지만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그것만이 우리가 천국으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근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요, 홍해를 건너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홍해가 아니고 다른 길을 자꾸만 건너려고 그래요. 험한 산을 가려고 하기도 하고요. 삥 돌아가는 길을 가려고 하기도 하고요. 홍해만이 하나님을 믿는 것, 가나안을 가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대로 다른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다른 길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없으니 오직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음을, 천국이 없음을 바라보시면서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를 미혹케 하는 것이요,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자 하는 이단의 어떠한 그러한 것임을 기억하시면서 언제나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영적 싸움이 천국으로 가는 길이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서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가장 빠른 길이 등장을 해요. 그것은 뭐냐면 블레셋을 통하여 가는 길이에요. 17절 말씀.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이 블레셋 사람의 땅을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지면요, 며칠이면은 가나안에 들어간대요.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린다는 거죠. 근데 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한 달여의 어떤 시간이 걸리는 그 광야를 돌아가게 하셨을까? 17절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 길, 가장 빠른 길로 가면은 좋은데 그 길로 인도했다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고 이거 너무 힘드네, 이거 너무 무섭네 라고 하면서 야, 우리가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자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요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광야의 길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차피 그렇게 인도하셨을 것이면 어차피 하나님께서 그들의 반응이 어떠할 것을 아시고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실 것이었다고 한다면 굳이 블레셋 사람의 땅, 그 길을 왜 오늘 우리에게 언급하여 주실까? 왜 굳이 우리에게 이 블레셋의 길을 언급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향하여서 우리가 아이고 쟤네들은 안 돼. 쟤네들 왜 저랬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하실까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진짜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내가 저 가나안을 들어가겠다 하고 하는, 내가 그 가나안을 들어가기를 위해서 전쟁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각오가 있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셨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것, 그것은 곧 우리 가운데 영적 싸움이 수반되어진다는 것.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천국을 소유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영적인 싸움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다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 너머를 바라봐야 돼. 천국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고 한다는 것이죠. 진정 가나안을 향하여 들어갈 수 있어야 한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블레셋이 되어졌든지 무엇이 되어졌든지 우리의 앞을 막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것과 싸워서 이겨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승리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신앙생활이 되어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그저 너무 편하게만 하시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 안에 믿음의 확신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있어. 그것으로 다 됐다. 나는 이제 이 세상을 그냥 편안하게 살아가겠다. 뭐 굳이 내가 싸울 필요 없고 뭐 사단이 나한테 다가온들 뭐 나를 유혹한들 나를 시험한들 그저 나는 믿음의 확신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있으니 나는 그것을 그냥 좀 자유하게 편하게 좀 살아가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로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영적인 싸움을 싸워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일부터 기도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그 시간에 저녁 8시 시간, 8시에 그 시간에 내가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고 그 시간에 나오는 것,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에요. 쉬운 일이 아니라고요. 야, 기도하는 게 뭐가 어렵냐? 그냥 입으로 입 열어가지고 몇 마디 떠들면 되는 게 기도 아니냐? 아니에요. 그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 자체가 이미 나에게는 어쩔 때는 노동이 되어지고 어쩔 때는 나에게 큰 부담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내가 온전히 천국을 소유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그 천국을 내 것으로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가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그러한 영적인 싸움을 싸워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방해하니까. 여러분, 속 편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난 죽으면 내가 구원받는데 뭘? 내가 뭐하러 영적인 싸움을 해? 아유, 일주일 안에 못 가면 어때? 한 달 돌아가면 광야 한 달 돌아가면 천국 가는데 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 마음 가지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결국에 보세요. 가나안에 도착한들 그들에게 전쟁이 없습니까? 싸움이 없습니까? 여전히 있단 말이에요. 왜 있습니까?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니까. 여전히 우리 가운데 싸움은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사단은 우리에게요, 편안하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요. 그것을 두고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로 하여금 그 싸움 앞에서 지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들어서 천국 가는 그 길을 막고자 하는 것이 사단인데, 우리가 언제까지 마음을 편하게 먹고 나의 평안함과 나의 안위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아가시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 적극적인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조건 박해를 받아야 된다, 어려움을 겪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 아니에요. 그것과 같이 그것처럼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할 때에 여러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광야의 길이 아닌, 한 달의 길이 아닌 일주일간의 그 짧은 시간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회 생활이 천국의 지름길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갈 때에요, 그들이 갈 길을 알지를 못하죠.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몰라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그냥 막연하게 걸어갔을까요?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늘 그들 앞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불기둥이 있었고 구름기둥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럼 만약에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이라고 하는 그 인도하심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어졌을까? 뭐 광야에서 뭐 헤매다가 죽지 않았을까요? 뭐 광야 그 넓은 땅에서 뭐 이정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러한 곳에서 뭐 어떻게 길을 온전히 찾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들에게 만약에 모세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어졌을까요? 그들이 끝까지, 물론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 시대는 세대는 죽었지만 그들이 끝까지 그 가나안 향하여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라는 지도자, 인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들어갈 수 있었다 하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봤습니까? 우리 천국에 우리가 도착해 보셨어요? 아직이란 말이죠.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요. 그럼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갈까? 바로 인도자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 불기둥과 기름기둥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 하는 거예요. 광야는 교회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7장 38절 말씀에 보니까 광야 교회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광야 교회, 광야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성막에 세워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또 지키게 하셨어요. 그것이 오늘날 천국의 모습이고 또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간다라고 해서 천국에 갑니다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아요. 교회에 있다라고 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지만 교회에 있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 길을 인도함을 받는다라는 어떠한 그러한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열심히 나오셔야 돼요. 부지런히 나오셔야 됩니다. 요즘 마음 가운데 조금 부담이 있어요. 제 마음에 제가 가지는 부담이에요. 부담과 동시에 걱정이에요. 자꾸 새벽에 성도님들이 자꾸 빠지시고 수요 예배 때 자꾸 빠지시고 조금씩 줄어가시는 것 같아요. 자꾸 예배 교회를 나오셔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들으시고 또 내 마음을 점검하고 믿음을 점검하면서 우리가 바른 길로 옳은 길로 나아가야 되는데 자꾸 이 교회 안에서 주어진 어떤 그러한 좋은 모습들, 은혜의 기회들을 놓치는 어떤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이런 교회에 왜 직분이 있는 줄 아십니까? 왜 여러 가지 기관이 있고 부서들이 있는 줄 아십니까? 왜 초대교회 때 그 초대교회를 향하여서 여러 가지 사명, 직분자들을 세운지 아십니까? 그것들이 다 하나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자라나서 하나님 나라에 가기를 원하는 어떤 그러한 일에 있어서의 도움의 역할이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좋은 마음, 또 선한 마음을 품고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교회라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귀한 것을 제공하여 줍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힘써 주의 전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에 나옴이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한다 하니 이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 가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오직 예수 외에는 다른 길은 없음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대로 기억하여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적극적인 영적인 신앙의 삶을 또 충실한 교회의 삶을 행하여 나아갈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의 영생, 이 이후에서의 어떤 영생의 천국만이 아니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온전한 천국을 누리게 될 줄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